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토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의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육 일, 즉 안식일 전날에 평일에 두 배나 되는 양의 만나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는 모세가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준비하도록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안식일을 위한 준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한 안식을 누리기 위하여 필수적인 일이었습니다. 이들이 만약 준비되지 않는다면 이들은 안식일 날 굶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 전날에 안식일에 소용될 양식을 더 주시고 아울러 미리 떡을 굽고 요리하여 안식일을 준비하라고 지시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진정한 안식일은 미리 준비해야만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준비하지 못해서 굶어야 한다면 그 또한 진정한 의미에서의 안식일은 아닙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모든 성도들의 안식과 예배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약속된 날인 주일 역시 준비되지 않고는 거룩하게 지켜질 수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주일을 성실하게 준비하지 않는다면 그날은 우리에게 그저 즉흥적이고 습관적으로 예배에 참석하고 남는 시간에는 마음대로 쉴 수 있는 날이라는 것 이외에는 아무런 의미도 없는 날이 되고 말 것입니다. 진정한 주일 성수는 마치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가 장사 되신 예수께 바를 향품을 예비하고 날 새기를 기다렸다가 해가 돋자마자 예수의 무덤으로 달려갔던 것처럼 주님을 향한 사랑과 그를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준비된 중에 기다려 맞이해야만 하는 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는 어떤 심정으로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만난다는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마치 소풍을 준비하는 어린아이처럼 준비된 중에 맞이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무런 생각 없이 그저 시간이 가서 돌아오는 한 날로 맞이하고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이런 식으로 준비되지 않은 중에 주일을 맞는다면 우리는 결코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으며 주의 품 안에서 진정한 안식과 희락을 누리는 참된 주일 성수의 기쁨을 맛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성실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실 수 있는 준비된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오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